새로운 사건 파일이 도착했다. 브랜드의 교과서 나이키. Just do it. 세 단어가 왜 사람들을 열광시키며 지갑까지 열게 하는 걸까? 수상하다. 수사를 시작한다. 천구백육십사 년 오리건, 필 나이트와 코치 빌 보어먼은 러닝화를 차 트렁크에 싣고 팔았다. 보어먼은 집에 있던 와플팬에 고무를 부어 미끄럼 없는 와플솔을 만들었다. 며칠 뒤 직원 제프 존슨이 꿈에서 승리의 여신의 이름인 나이키를 들었다. 로고는 포틀랜드 주립대생 캐럴린 데이비슨이 삼십오 달러에 그려준 수옷이 한 줄. 와플팬, 꿈, 삼십오 달러. 거인의 첫 페이지는 의외로 소박했다. 천구백팔십팔 년 매출 십이억 달러, 십 년 뒤엔 구십오억 달러, 이천이십사 년 매출 오백십사억 달러, 마케팅 비용 사십삼억 달러, 특허는 칠천백사십일 건, 세계 칠십육 위 지식 창고, 전 세계 일억 오천만 명의 멤버, 걸음, 심박, 구매 데이터가 매일 서버로 흘러든다. 나이키가 가진 가장 강력한 자산은 지금까지 쌓아온 데이터다. 이천이십오 년 나이키 점유율은 십오 퍼센트대에서 십사 퍼센트 초반으로 미끄러졌다. 반격을 시작한 아디다스, 클라우드 몬스터로 뜬 온러닝, 뉴발란스, 호카까지 운동장은 갈수록 좁아진다. 빈자리는 경쟁자가 곧 메운다. 천구백칠십칠 년 사형수 게리 길모어의 마지막 말 Let's do it. 광고사는 이것을 Just do it으로 바꿔 달았다. 불과 십 년, 매출은 또 열 배가 됐다. 죽음의 속삭임이 스포츠 최대의 구호로 부활했다. 브랜딩의 디엔에이, 모두를 선수로, 몸이 있다면 당신은 운동선수다. 영웅의 서사, 프리폰테인, 조던, 세리나, 호날두, 승리의 순간을 영화처럼 각인시켰다. 혁신은 진정성, 에어 쿠셔닝, 플라이니트, 알파플라이. 이천육 년 나이키 플러스 아이팟으로 신발 안에 기술을 넣었다. 사회적 메시지. 이천십팔 년 콜린 캐퍼닉 광고, 논란 속에서도 온라인 매출 삼십일 퍼센트 상승. 신발을 예술품 그리고 화폐로 만들었다. 기술, 서사, 그리고 목소리, 세 축이 브랜드를 굳혔다. 천구백팔십사 년 루키 마이클 조던, 나이키는 연 오십만 달러 계약을 제시했다. 검붉은 에어조던 원은 리그 규정에 걸려 경기마다 오천 달러의 벌금을 냈다. 나이키는 기꺼이 대납했다. 금지는 최고의 광고였다. 이천이십삼 년 조던 브랜드 매출 육십육억 달러, 회사 이익의 십사 퍼센트를 홀로 책임졌다. 끈이 아니라 신화를 팔았다.
이천이십 년 디올 에어조던 원 정가 이천 달러, resell 구천 달러, 응모 오백만, 물량은 팔천 족. 출시가는 콘텐츠, resell가는 화폐다. 홈페이지 응모 절반 가까이가 봇, 한 달 백이십억 건 차단이 일상. 이천이십일 년 reseller 아들 스캔들로 북미 부사장이 사임했다. 희소성은 프리미엄이자 부메랑. 신발끈을 조이는 순간 당신의 발걸음은 오백십사억 달러짜리 네트워크에 로그인된다. 우리는 왜 움직일까? 누구의 철학을 신고 있을까? Just do it. 이미 당신은 실행 중이다.